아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는 행복마을 활동가 최경미입니다. 네, 영화 촬영하신 데서 한번 어떤 건지 한번 보러 왔습니다. 예.
우리 마을이 이 아미동을 넘어오는 그 딱 고개 마루가 돼가지고 그래서 까치 고개, 그 옛날에 까치가 많이 살았다 해서 까치고개라고 아마 부르는 모양입니다.
음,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가 하고 있는 사업은 우드버닝 지금 현재 심화 과정을 하고 있는 과정이고요. 우드버닝 1차, 2차, 지금 2차 과정입니다. 2차 과정이고, 천연염색 지금 우리가 1차 과정으로 12개, 12회, 12회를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이번에 한 7회까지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혹시 저희가 그런 프로그램에 혹시 참여할 수 있을까요?
프로그램에 참여 되겠죠, 회장님?
네, 뭐 미리 이야기하시면은 참여를 할 수 있도록 만들겠습니다.
네.
라디오도 지난번에 1차 과정을 8강으로 끝났는데 7강 때 우리가 그 녹음기를 가져와 가지고 그 우리 2층 그 강당 그 우리 교육받는 데서 녹음을 한번 1차적으로 했었습니다. 했었는데 그래갖고 그 8강 때 그 녹음한 걸 다 듣고 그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이다 하고 예, 배웠는데 일단은 아직까지 미숙하니까 2차 과정으로 오늘부터 목요일 9월 5일 목요일부터 2차 과정으로 지금 이제 배우려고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우리가 완벽하게 마스터하려면은 막 2차, 3차 과정까지 다 가야 아마 안 되겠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게 지금 녹음된 게 팟빵에 그 괴정이동
아,
네, 괴정이동 라디오 치면 나옵니다 아마.
라디오 해가지고, 녹음된 게 있습니다. 예.
네.
네.
그리고 그래서 진행자가 세 사람이서 이제 그 스튜디오 박스 안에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그 처음에 시작할 때 스포트라이트를 이제 라디오 스튜디오에 맞춰주고, 나중에 이쪽에 멘트가 끝나고 나면은 음악 하시는 분들이 이제 정비가 되고 나면 이제 음악 할 때 스포트라이트는 이제 라디오는 꺼지고 이제 그쪽으로 가고, 그다음에 그 음악이 끝나고 나면은 다시 우리 스포트라이트로 돌아오는 걸로 지금 그렇게 지금 현재로 그 구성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준비해야 될 게 뭐냐면은 어차피 음악 그 노래는 한 3분 3분 40 3분 3 3분이었나 아깝게 3분 30초였죠. 3분 30초 정도로 해가지고 그 뭐야 주인공은 나야 나 그거 1절, 그 다음에 보약 같은 내 친구가 그 1절 말고 그거는 2절로 갖다 붙여가지고 그래서 한 곡을 완창을 하는 걸로 지금 이제 아까 이 음악을 들어보니까 그게 나을 것 같아서 일단 그 음악 선생님한테 그렇게 이야기를 해드릴 거고, 그래 하니까 그게 시간이 한 3분 30초 나와요. 그러면은 할머니들.
다른 거 하시려면 개인적으로 쓰셔야 돼요. 네. 오늘 누가 이분 강사 한번 하시겠어요? 연습하세요. 네. 저 누구 승경쌤?
어디서 하실래요?
이분 새로 하시는 거니까 설명하세요. 가르쳐주세요. 주의사항도 가르쳐주세요.
근데 내가 솜씨가 없어갖고 안 돼.
네. 나중에 머리는 손봐드릴게요.
예, 예.
네. 아, 그렇죠. 네. 아니, 짧게 안 꺼주셔도 이게 어차피 턱턱하거든요. 놓으시면 털 느낌 나중에 좀 도와드릴게요. 쌤 여기 있죠? 도안할 때도 여기 지금 털 느낌이잖아요. 여기 일자로 이렇게 그으시면 안 돼요.
거든요. 제가 구연산을 집어넣었어요. 구연산을 집어넣고 그 다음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하냐면 꼭두선이는 맨 처음에 할 때 노란 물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좀 이따 보시면 알겠지만 한번 그걸 갖다가 물을 떼고 그 다음에 꼭두선이 직물 무게가 예를 들어서 100g이라면은 여기에 알루미늄 매염제는 5g만 사용을 하면 돼요. 그 다음에 구리는 조금 작아요. 2 내지 3.
이렇게 처음
네.
아니
이거 두 개 할게요. 2,400원 틀려서 하면 색깔이 틀리게 나와서 근데 눈이 안 좋고 하면 그 색깔이 같은 색을 해도 틀리게 나옵니다.
그냥 꿀이야? 아니 오늘 말 거예요. 어디 있는데?
이거 오늘 안 하고 다음에 유두노랑 이렇게 다음에 하려고.
저번에 스카프도 그냥 이거 이런.
지금 하고 있었는데 다 됐을 건데? 언니 몇 분 남았어요?
하고 싶은데 할 수 없어. 장갑 있어요.
어울리는데.
아, 1분 남았어요.
어울려. 딱 복장이랑 딱 어울리는데.
약간 장인 같다, 장인.
이게 골고루 잘 스며들어가지고 자, 이래 문지르 주는 게 좋아요.
아, 염색하기 전에 그 준비 과정 같은 거는.
예.
색 잘 들어가라고?
예.
빨래 같은 거.
빨래 하듯이 주무르주세요. 한번 주무르 보세요.
언니, 색깔 곱다. 잘 나왔다. 너무 그거 하지도 않고. 딱 지금 할머니들 매기 좋은데, 언니?
아마 어디서 안 할 거야.
아니요. 다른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고생 많이 하네요.
아, 감사합니다.
어서 있어. 왜 이렇게 시끄럽노? 왜 이렇게 시끄러워?
왜 인자 옵니까? 안 하는 게.
좀 이제 좀 좀 있어야 돼요.
이것도 같은 학생이야.
네, 맞습니다.
근데 이거는 왜 이렇게 또 고등학생 같은 왜 이렇게 진짜. 언니 아직
여기 이렇게 하면 보이거든요.
어떨 때 보면 지하철 우리 일찍 타고 가고 지하철
여기 안에 이제 기름 넣어가지고
있거든. 버스 탈라고. 그거 보면 그 따라도 너무 어려운 거
너 찍는 거 아니죠? 보는 거죠?
네네.
이제 이걸로 이렇게 해가지고
연자는 참 못되게 생겼네.
여기 안에 돌리면은 이게 찍히는 거예요.
가사 보러 가네. 그러니까 니만 딱 봤다.
나 니 한 볼라고 안 보인다. 전분의 생각.
오늘 뚜껑 몰라 그러잖아. 원래 안 들어가면
그렇게. 원래 티 몰라.
그 안에 아이디어가 백길이다.
팔 아픈 소리 했다. 나도 팔 아파 못 하겠다.
그거 좀 챙기시. 제가 할까요?
저 앉아, 술을 어디 있는 술하고 니 생각하고 가가.
야, 총각도 좀 해주려고. 총각도 좀 해주려고.
해봐.
할머니는 원래 여기
그래,
나는 원래 부산 사람.
이래 하면 짧게.
원래는 저 경상도 4천년대.
이래 되잖아.
경남에 4천년대인데 할머니가 부산에 시집을 하고 그때부터 살아.
밥을
얼른 먹고 교대해줘야 된다.
맛있어요, 진짜.
성엽니 왕관 항상 하나 안 좋겠네.
지금 하시죠.
네. 진행 시작하겠습니다.